자, 필수 이제 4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자, 1차 방식 활용인데요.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한 변의 길이가 14인 정사각형이 있고요. 거기에 각변과 평행한 두 선을 그어. 자, 선을 요 평행선 긋고요. 평행선 껐는데 어떻게 됩니까? 얘도 정사각형, 얘도 정사각형이 되도록. 얘랑 얘랑 약간 얘는 큰 정사각형, 얘는 작은 정사각형 이 되도록 이렇게 요거에 평행하게 긋고 껐어요. 얘들은 평행합니다. 얘들도 평행합니다. 모두 모두. 이렇게 꺼가지고 큰 정사각형, 얘도 정사각형이고 정사각형을 만들었어요. 자, 그랬는데 이 넓이의 비가, 얘 넓이가 16대 얼마입니까? 9라는 거예요. 16대 9다. 넓이 비가 16대 9다. 넓이 비가 16대 9다. 그러면 넓이 비가 16대 9거든요. 여러분, 정사각형은 뭐죠? 닮음이죠. 그죠? 정사각형 닮음이에요. 그러면 16, 넓이 비가 16대 9라는 소리는요. 얘는 4의 제곱 대 3의 제곱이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요 큰 정사각형과 작은 정사각형의 닮은 비는 얼마라는 소리입니까? 넓이 비가 4의 제곱 대 3의 제곱이니까 닮은 비는 우리가 어떻게 닮습니까? 닮은 비는 어떻게 해요? 4대 3이다. 이거와 이것의 닮은 비가 4대 3이라는 소리예요. 다시 말해서요. 요것이 4K면, 자, 얘는 자, 16대 9라는 소리는 얘는 이렇게 얘가 16, 얘가 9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16대 어쨌든 16P 곱하기 9P, 16대 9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닮은 비는 얼마 됩니까? 16대 넓이 비가 16대 9면 닮은 비는 4대 3이다. 그럼 요거를 4K라면 요거는 얼마입니까? 3K가 되겠죠. 그래서 4K와 3K를 더하면 얼마입니까? 7K죠? 그 7K가 14가 돼야 되니까 K는 얼마다? 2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요 길이는 K2면 길이는 8이 되고요. 그죠? K가 2면 요 길이는 진짜 길이는 얼마입니까? 얘는요. 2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 넓이는 64가 되고 얘 넓이는 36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대 이것은 16대 9가 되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여기서 뭘 했습니까? 작은 정사각형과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각각 구하시오. 작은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6이고 큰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8이다. 그래서 얘는 뭐 굳이 2차 방식으로 풀 필요 없어요. 자, 이거 별로 마음에 들진 않네요. 자, 이건 닮은 비로 이용하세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4-1번 보세요. 뭐 굳이 이거 2차 방식으로 풀라고 억지로 하지 마세요. 그냥 이거는 그냥 닮은 비 이용하세요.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거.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름이 길이가 지름이 10인 원이 있다. 두 원에 내접하는 두 원 중 큰 원의 넓이가 작은 원의 넓이의 4분의 9배이다. 무슨 말입니까? 큰 원의 넓이가 4분의 9면 작은 것은 1이라는 소리죠. 그러면 얘 볼까요? 4분의 9는 뭐죠? 2분의 3의 제곱이죠. 그죠? 1의 제곱이죠. 자, 원 길이는 모든 원길이는 닮음이에요. 모든 정사각형끼리는 닮음이고요. 그래서 얘랑 얘랑도 닮음인데 넓이비가 4분의 9니까 닮은 비는 얼마 됩니까? 얘는요? 자, 이것도 닮은 비로 찾는 게 좋아요. 방정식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얘는 얼마입니까? 큰 거 대 작은 거는 2분의 3 대 1이 되겠죠. 자, 간단한 정수비로 할까요? 자, 2를 곱하면 되겠네요. 2를 곱. 즉, 3대 2가 되겠죠. 그죠? 다시 말해서 이거 대, 자, 이거는 3대 3K 대 2K다. 이렇게 되겠죠. 알겠습니까? 닮은 비가 3대 2니까. 자, 그러면 10K, 5K가 얼마라는 소리입니까? 5K가 10이니까 K는 2가 되네요. 자, 그렇다면 지금 문제가 뭡니까? 내접하는 작은 원과 큰 원의 지름을 구하랬죠. 그죠? 그러면 이거 지름은 K가 2니까 6이 되고요. 그죠? 작은 것은 K가 2니까 4가 되겠네요. 그래서 큰 원의 지름은 6, 작은 원의 지름은 4 이렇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건 닮은 비를 이용하세요. 2차 방식 굳이 만들 필요 없습니다. 이것은요. 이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요. 자, 이제 4-2번이 진짜 2차 방식 문제네요. 자, 4-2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4-2번. <clears throat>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4cm 더 긴 직사각형이 있다. 자, 직사각형이 있는데요. 직사각형이 있는데 얘는 세로의 길이는 몰라. 근데 가로의 길이는 세로 길이에다 더하기 4한 거야. 이런 직사각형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런 직사각형이 있다. 그런데 문제가 볼까요? 둘레의 길이는 유지한 채로, 둘레의 길이는 유지했어요. 이제 둘레의 길이 얼마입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죠. 그러면 x가 두 개 있고 x 더하기 4가 두 개 있다.
그쵸? 이게 둘레의 길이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4x 더하기 8이다. 이렇게 되겠죠. 4x 더하기 8이다. 그대로 유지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뭘 만들었습니까? 둘레의 길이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세로 길이와 가로 길이는 줄이고 세로 길이는 늘려서 정사각형을 만든다는 거죠. 얘는 줄이고 얘는 늘려서 정사각형을 만드는 거야. 둘레의 길이는 일정하고. 그러면 얘 정사각형 만들었다는 소리예요. 이렇게요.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정사각형을 만들었다는 소리입니다. 둘레의 길이가 일정해요. 그러면 이거 정사각형 모든 변의 길이 같으니까 얘를 4로 나누면 되겠죠. 그죠? 4x 더하기 8을 4로 나누면 x 더하기 2가 되나요? 그래서 얘는 x 더하기 2, x 더하기 2가 된다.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됐고요. 그랬더니 정사각형 넓이가 처음 직사각형 넓이의 3분의 4배 더 커졌다는 소리죠. 3분의 4배가 됐다. 무슨 말입니까? 얘 지금 넓이는요, x 플러스 2의 제곱이거든요. 얘 넓이는 얼마입니까? x의 x 플러스 4거든요. 자, 얘 넓이는 이거고, 자, 둘레의 길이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정사각형으로 만들었더니 얘 넓이가 이거 됐어. 그런데 얘 넓이가 얘 넓이보다 얼마큼? 2분의 3배가 되더라. 맞습니까? 2분의 4, 아, 3분의 4네요. 죄송합니다. 3분의 4. 3분의 4배가 되더라. 직사각형 넓이의 3분의 4배가 되더라. 뭐가? 이 정사각형. 자, 보세요. 둘레의 길이는요, 다 똑같아요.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 얘도 마찬가지예요. 둘레의 길이를 일정하게 유지하는데 정사각형으로 만들었더니 어떻게 됩니까? 가로는 줄이고 세로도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그죠? 근데 어떻게 돼요? 넓이가 늘어난다는 소리죠. 그죠? 그래서 넓이가 얼만큼? 직사각형의 3분의 4배다는 거죠. 자, 분모 마음에 안 들죠? 그죠? 그죠? 분수로 되어 있는 거. 양변에 3을 곱할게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3x 플러스 2의 제곱 이꼴 4x의 x 플러스 4다. 이것을 만족하는 뭘 찾으라 했습니까? 지금 직사각형 넓이를 구하는 거. 처음 직사각형 넓이를 구하라. x만 구하면 게임 끝이죠. 그죠? 자, 구해볼까요? 얘는요. 3x의 제곱 플러스 4x니까 3 있으니까 12x 플러스 4에서 3 곱하니까 12 는 이꼴 이렇게 하면 4x의 제곱 이렇게 하면 16x가 된다. 자, 이거 이렇게 이항시켜 버릴게요. 그러면 x제곱 나오고요. 이렇게 이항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4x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항하면 마이너스 12가 제로 된다. 그럼 얘는 6과 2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되죠. 그죠? 그래서 x 플러스 6 x-2는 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 x는 마이너스 6 또는 x는 2가 되는데 뭐 길이가 음이 될 수는 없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것은 x는 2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 원래 직사각형의 넓이는 뭡니까? x 대신 2 대입하면 2 곱하기 6이네요. 그죠? 12. 단위는 단위 있습니까? 센티미터네요. 센티미터 제곱이 자, 되겠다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뭐 이것도 구해볼까요? 자, 2 대입하면 16이죠. 그죠? 얘는 16cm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이것의 몇 분의 3분의 4배가 되겠다는 소리죠. 이해됩니까?